안녕하세요. 진료의 진심인 바르다한의원 원장 김윤중입니다. 우리가 경옥고 공진단 굉장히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만큼 명약이라는 얘기인데 많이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경옥고랑 공진단의 차이점, 어떤 사람들이 경옥고를 먹어야 좋고 어떤 사람들이 공진단을 먹어야 좋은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명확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진단이랑 경옥고, 근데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둘 차이점을 확실히 알려면 피곤한 거에 대한 원인을 아는 게 좋거든요. 피곤한 원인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원래 에너지가 있는데 내가 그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고 쉬지 않고 계속 뭔가를 하기 때문에 피곤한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는 원래 갖고 있는 에너지가 너무 없어요. 쓸 에너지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두 가지에 쓰는 약이 각각 정해져 있는 거죠. 첫 번째 경우가 원래 에너지가 있는데 자기가 에너지를 많이 써서 피곤한 사람이잖아요. 제 환자분 중에 밤까지 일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밤까지 일을 하고 잠을 한 3시간을 자고 아침에 또 운동을 하러 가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낮에 오셔서 원장님 저 너무 피곤한데 먹는 약 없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근데 그분이 실제로 진짜 에너지가 없다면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이든 잠을 줄여서 그렇게 할 수가 없겠죠. 기본적으로 그분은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너지가 있는 상태에서 그걸 끌어올려서 순환을 강하게 시켜주는 그런 약이 공진단입니다. 공진단에서 가장 중요한 약이 사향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사향이라는 약이 향이 굉장히 강한데 에너지를 우리가 끌어올려서 머리, 얼굴 뭐 이런 데 이제 순환을 강하게 시켜줘서 공진단을 먹으면 머리가 맑아져요. 뭔가 정신이 번쩍 드는 것 같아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원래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를 순환을 못 시켜서 생기는 피곤함이기 때문에 그거를 강하게 순환시켜주는 약이 공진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옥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곤한 거의 두 번째 경우인데요. 원래 에너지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마 친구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우리가 약속을 잡아서 밥을 먹고 얘기를 하다 보면 피곤해서 이제 우리 집에 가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자기가 아무리 재밌는 거를 하고 좋은 걸 해도 쉬어야 되는 사람, 갖고 있는 에너지 자체가 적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특징적으로 봤을 때 밥을 많이 안 먹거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뭐 잠을 못 자거나 그런 이유가 같이 동반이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퇴근하고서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활용할 수 있는 에너지, 쓸 수 있는 에너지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경옥고는 그 비어있는 에너지 통을 채워주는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경옥고를 먹어야 될 사람이 공진단을 먹게 되면 효과가 떨어지나요?
네.
이 경우는 좀 어떻게 보면은 비싼 돈을 주고 공진단을 먹었을 때 오히려 불편감이 생길 수도 있는 경우인데요. 공진단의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강하게 순환시켜서 돌게 만든다고 했잖아요. 원래 갖고 있는 에너지가 적은 사람들은 강하게 순환을 시켜서 돌려버리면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 어지럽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부정적인 반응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의 피곤한 정도가 에너지통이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가 아닌 어느 정도가 차있는 상태에서는 그런 분들도 공진단을 복용을 하고 효과를 보실 수는 있겠죠. 근데 당장은 이분이 에너지통이 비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채워줄 수 있는 경옥고를 먼저 복용을 해서 에너지통을 채우고, 그 다음에 통이 차 있을 때 공진단을 복용하게 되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고혈압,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경옥고, 공진단 둘 다 먹어도 되나요?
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는 어느 정도의 이제 고려를 해야 될 텐데, 근데 경옥고 자체가 우리가 먹었을 때 우리 식품에서 섭취하는 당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보다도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 정도의 복용량은 크게 그 지병이 있으신 분들도 크게 문제가 없고, 공진단의 경우는 사실 우리 중풍 있으셨던 분들 있잖아요. 뭐 뇌혈관 쪽의 문제라든지 혈압 문제, 그 다음에 뭐 고지혈증, 다 혈압, 그 혈관과 관련된 문제잖아요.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찌꺼기가 생겨서 막혀 있거나 혈압이 높아져 있거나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사양이 너무 좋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공진단을 추천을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분들이 아니더라도 사실 뭐 피곤한 분들, 뭐 지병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공진단은 크게 문제가 없으세요. 오히려 좋죠.
하루에 그럼 한 번씩만 먹으면 되는 건가요?
에너지통이 진짜 많이 비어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경옥고를 아침 공복에 한 번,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번 복용을 시키기도 하고요. 보통 환자분들께는 최대 하루에 2번, 그 다음에 최소 하루에 한 번 정도를 복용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요. 공진단의 경우는 아침 공복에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침 공복에 하루 한 알 정도 복용을 하시면 굉장히 하루 동안 피곤함을 많이 줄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홍삼 스틱은 엄청 보편화되어 있잖아요.
네.
경옥고가 뭐가 더 좋아서?
이 환자분들이 진짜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근데 경옥고가 굉장히 오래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약이에요. 홍삼의 경우는 우리가 아무리 이제 많이 쪄서 삼을 쪄서 만들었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삼은 몸에 열을 발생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물론 몸이 너무 찬 사람들은 어느 정도 먹었을 때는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오래 먹었을 때는, 한 가지에 치우쳐진 약을 오래 먹었을 때는 몸에 오히려 악영향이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경옥고의 경우는 인삼의 열한 성질과 열한 성질을 줄여주는 생지황이라는 약이 있어요. 그 생지황이라는 약은 마치 무처럼 성질이 서늘한 약이거든요.
서늘한 약과 따뜻한 약 두 개가 만났으면 상쇄가 되잖아요. 마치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을 섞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경옥고도 찬 성질과 뜨거운 성질 두 개가 만나서 평이한 성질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런 약은 오래 먹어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오래 먹어야 더 좋은 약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옛날에 조선 왕조실록을 보면 몇몇 왕들이 경옥고를 오랫동안 먹었던 기록들이 나와 있거든요. 한 왕은 내가 몸이 허할 때, 몸이 비어 있을 때 경옥고를 한 숟갈 먹으면 몸이 채워지는 느낌이 든다, 이런 말들을 해요.
얼마나 먹어야 효과를 좀 느낄 수 있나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경옥고 공진단은 오래 먹어도 크게 문제가 없게끔 만들어 놓은 평이한 약이에요. 실제로 제가 복용을 해보면 공진단의 경우도 경옥고의 경우도 일주일, 열흘 이렇게 먹어서는 기분상으로는 좀 좋다라고 느끼긴 하지만 내가 확 체감할 만큼 효과를 느끼기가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동안 많이 에너지통이 비어 있거나 몸의 순환이 막혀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한 달은 복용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왜냐하면 우리 몸이 변하려면, 좋은 방향으로 변화를 하려면 30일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달 정도는 복용을 해보시면 정말 확실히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 공진단 경옥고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옛날부터 우리가 경옥고 공진단은 쓰는 명약이에요. 본인의 건강 챙기는데도 경옥고 공진단 매우 도움이 되고요. 지인분들께도 선물하셔서 소중한 분들께 또는 나 자신에게 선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좋은 영상으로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